일잘러의 필수템. 업무효율 세 배 높이는꿀템. 이 노트북, 파이어배트 에이십사 경량 비즈니스 컴퓨터 노트북 정말 대단해요. 화면 해상도가 높아서 영상 시청이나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 저장 용량도 넉넉해서 중요한 파일들을 편하게 저장할 수 있고 지문 인식으로 로그인도 간편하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이동 중에도 휴대하기 편하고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어요. 인터넷 연결도 빠르고 가성비도 정말 좋아요. 게다가 서머 세일 기간에 할인받아서 더욱 만족스러운 가격에 구입할 수 있었어요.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이면 정말 대만족이에요. 이 노트북 정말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포벌일위 무선 목 및 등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마사지기는 무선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편리함을 제공해요. 목과 어깨를 특별히 반죽하여 긴장과 근육 경직을 완화시켜주고 자궁경부의 이완에 이상적이에요. 또한 승모근을 마사지하여 근육 긴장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전반적인 건강을 촉진해줘요. 이 마사지기는 여섯 개의 발톱과 네 개의 큰 마사지 접점이 있어 목, 어깨, 사지 근육을 감싸 안마를 해주고 업그레이드된 넓은 지역 뜨거운 압축 기능도 제공돼요. 또한 디씨 브러시리스 모터로 저소음과 강한 힘을 제공하여 안전하고 편안한 마사지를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훌륭한 포벌일위 무선 목 및 등 마사지기 어떠세요? 만약 관심이 있다면 지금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 선풍기 충전식 데스크탑 휴대용 공기순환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마네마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이십칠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세 가지 조정 가능한 풍속과 부드러운 빛, 소음도 이십 데시벨로 매우 조용해요. 더불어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한 시간부터 다섯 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하답니다. 이 제품은 데스크탑 팬, 천장 선풍기, 샹들리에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휴대전화 및 전자장치 충전도 가능하답니다. 가성비 갑이라는 후기가 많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 제품이랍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캠핑 선풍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끼실 거예요. 함께 즐거운 캠핑과 여행을 즐기세요.